네라짐은 일단 안전합니다. 아이어에 있는 우리 형제들도 어서 구할 수 있었으면 좋겠군요.
네라짐은 우리 곁에서 용맹하게 싸웠습니다. 그들의 세계를 파괴하면서까지. 왜일까요?
저들의 고향은 언제나 아이어였다. 그들은 그 사실과 자신들을 구원했던 희생을 결코 잊지 않았다.
아드님 말씀이시군요. 심판관 젠테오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죠. 아드는 자신을 암흑기사단이라고 칭한 반역자 무리를 박멸하는 데 실패했다. 우린 황혼의 별이 폭발하는 걸 목격했다. 그 반역의 순간 아둔은 이단자들과 자신을 운명으로 인도했다. 아이어에서 더러운 이단자들의 흔적을 정화했으나 그들에게 삶을 허락했다.
아니요. 아둔은 학살이 아니라 자비를 택했다. 계승자여, 그건 고귀한 행동이었다.
그랬나요? 전 직접 경험한 이들의 눈으로 역사를 봅니다, 아르타니스님.
그래서 바로 그대 앞에 놓인 건 보지 못하는 모양이오. 역사의 진실은 결과가 뿌리내리고 난 뒤 그것을 뒤돌아봤을 때만 이해할 수 있다.
계승자로서 전 항상 역사를 살아 숨쉬는 현재로 경험했습니다. 그 당시를 경험한 이들과 동일하게요. 그대의 관점을 고려해봐야 할지도 모르겠군요.
에나르딘 샤프라스. 샤프라스도 영원한 밤과 하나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형성한 전통은 영원히 우리와 함께할 것입니다.
그게 아직 가능하다고 믿소.
그대의 상상 이상일 것입니다. 그림자의 길에 대해 아는 게 있습니까?
거의 없소. 그대들은 안습을 은밀히 지키더군.
그것은 우리들의 가장 신성한 의식입니다. 입문자는 홀로 서 있고 그 부족원들이 어둠 속에서 입문자를 덮칩니다. 버텨내면 그림자 사냥꾼이 되죠. 진정한 암흑기사 말입니다.
왜 이 얘기를 해주는 거야?
그대는 암흑기사로서 홀로 서서 무수한 적을 상대했습니다. 많은 이를 위해 그대의 목숨을 걸었죠. 그대는 우리가 걸은 길을, 그림자의 길을 이미 걸었습니다. 그대는 칼라에 속해 있지 않습니다. 그대는 암흑기사입니다.
샤쿠라스는 파괴되었고 아몬의 소나기는 점점 거세게 우리를 조여오고 있다. 그와 맞서려면 그냥 전사만으로는 부족하다. 신관으로서 난 우리의 칼라의 과학자들이 비밀리에 신무기를 실험했던 장소를 알고 있다. 그곳은 글라시우스 시설. 정화자 프로그램이 그곳에서 부활했다. 우린 이 엄청나게 강력한 기술을 입수해야 한다. 글라시우스 시설. 이 안에 우리 제국이 개발한 최고의 무기가 있다.
정화자 부활 프로그램이 진행된 곳이군요.
정화자? 그 금지된 무기 말입니까? 그들은 대의회의 명령에 따라 영원히 봉인됐습니다.
고대의 정화자들은 이곳에 있지 않고 여전히 갇혀 있습니다. 이곳 글라시우스에서 우리 연구자들은 그 고대의 기술에서 영감을 받은 시험 무기를 개발해왔습니다.
누굴 가르치려는 것이냐, 칼라이. 이건 상상도 못할 이단 행위다.
지금 우리 병력으로는 아몬의 군대에 압살당할 수도 있다. 이 기술이 도움이 된다면 우린 그걸 이용할 것이다.
탈다림입니다. 그들이 시설을 공격합니다.
아몬이 하수인들을 풀었다. 전사들을 준비해라.
대의회는 암흑기사단의 무기에 대해선 어찌 생각했을까요? 아마도 그것 또한 금지했겠지요.
탈다림은 끝없는 전쟁 이후 눈에 띄지 않았습니다. 칼라의 빛으로 프로토스가 통합되기 전까지는요.
하지만 그들은 이미 돌아왔다고 하나. 우린 오랜 세월 그들이 젤나가의 광신도라고만 생각했지만 사실 그들은 아몬의 노예였다.
스스로 아몬을 따르는 이유가 뭘까요?
그건 확실하지 않다. 탈다림은 자신을 선택받은 자라고 했다. 아몬이 무엇을 위해 그들을 선택했는지는 알 수 없지만 그들은 혼종을 만드는 데 도움을 주고 우리의 적 아몬의 이름으로 피를 흩뿌린 위험한 적이다.
프로토스가 프로토스를 저버리다니. 대울은 이런 행위는 보복할 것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그들을 파괴해야 합니다.
그게 그들의 운명이라면 그리 될 것이다.
어서 오십시오, 신관이시여. 이곳에서 연구하던 정화자 무기는 저희 병력에 큰 도움이 될지도 모릅니다.
정녕 그랬으면 좋겠군. 로하나의 걱정에 타당한 면은 없나?
글라시우스의 칼라인은 이 기술을 실험하여 성공적인 결과를 냈습니다. 이 실험체들은 원래 복제의 대상이었던 기사단과 다르지 않다고 합니다. 양자 예측 분석의 부산물이죠.
그들은 과거에도 그리고 현재에도 기계일 뿐이다. 그들을 그렇게 높이 평가하지 마라, 카락스.
우리 역시 생물학적 특성을 지닌 기계입니다. 전 종종 우리 육체와 조직의 구조, 설계, 그 세심한 연결에 경탄하곤 합니다. 고대 정화자들이 우리의 창조물이었던 것처럼 우리도 젤나가의 창조물입니다.
정찰병으로부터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아몬이 병력들을 나누어 코프룰루 구역의 여러 지역을 정복하려는 것 같습니다.
정화자 기술을 얻으려면 서둘러 움직여야 합니다. 탈다림이 시설을 공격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신관이시여, 탈다림의 모선이 글라시우스의 궤도 방어 시설을 향해 위상 분해광선을 발사하고 있습니다.
나는 첫 번째 승천자 알라라크다. 이 시설을 파괴하라는 임무를 맡았지. 기술 보관소를 찾는 것 같은데 이미 늦었다. 보관소는 이 보잘것없는 세계와 함께 흔적도 없이 사라질 것이다. 지금 당장 이 행성계를 떠나라. 아니면 여기서 병력들이 먼지 더미가 되는 걸 감상하든가. 어느 쪽이든 난 상관없다.
그의 말이 다 맞는 건 아닙니다. 지금 출발하면 우리가 분해광선을 앞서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바로 시작한다.
분해광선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광선이 보관소를 파괴하기 전에 보관소에 도착해야 합니다.
여기 어둠 속에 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우리 연결체 외곽에서 탈다림 병력이 결집하는 게 감지됩니다. 공격에 대비해야 합니다. 잠깐, 파수기들이 여기에 버려져 있습니다. 활성화해 보겠습니다. 파수기는 주위에 있는 전사들의 보호막을 복원해줍니다.
어둠의 길을 걷는다.
심판의 나는 어둠의
자, 됐습니다. 우리 관문에서도 파수기를 소환할 수 있게 손을 좀 봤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우리는 어둠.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현명한 선택이군. 아무도 심판의 시간이다. 엘라쿠. 흥미롭군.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원하는
기지의 과학자들이 태양석 원석을 보관하고 있었나 봅니다. 가능하면 그걸 입수해야 합니다. 훌륭합니다. 태양석을 확보했습니다. 우리 병력들이 분해광선 가까이에 있습니다. 광선에 접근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원하는 공허는 나는 어둠의 심장이다. 우리는 어둠과 하나다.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공허는 차가운 것. 현명 나는
업그레이드 완료.
심판의 시간이다. 좋다. 이루어지리라.
아, 파수기를 더 발견했습니다. 바로 활성화하겠습니다.
우리는 어둠과 하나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그대로 이루어지리라. 내 능력을 원하는가? 심판의 시간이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내 능력을 원하는가? 좋다. 흥미롭군. 우리는 어둠과 하나다. 목소리다. 그대로 이루어지리라. 공허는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우리는 어둠과 하나다. 현명한 선 나는 어둠에 내 능력을 원하는가?
알라라크의 전사들이 이곳에 대규모 요새를 건설해. 기사단이여, 물러나라. 이 기지를 공격할 시간이 없다.
신관이시여, 우리 병력들이 모험을 즐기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흥미롭군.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흥미롭군. 그대로 이루어지리라. 나는 어둠의 심장이다. 내 능력을 원하는가? 좋다.
아군 병력이 큰 위험에 처했다. 전사들을 광선에서 떨어뜨려라.
목소리다. 현명한 선택이고 좋다. 심판의 시간이다.
태양석 표본을 또 하나 획득했습니다.
흥미롭군.
근처 파수기들을 활성화합니다.
나는 원시의 목소리다.
정지장소 파수기를 활성화합니다.
우리는 어둠과 하나다.
신관이시여, 탈다림 함대의 움직임이 감지됩니다. 다수의 수송선 신호가 시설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차원 분광기 영리하군. 알라라크가 시설의 옛 방어병력을 활성화하고 있다. 그걸로 우리를 상대하자는 거야.
흥미롭군.
태양석 원석 표본을 모두 손에 넣었습니다. 표본 상태가 아주 훌륭합니다. 한번 보시지요.
알겠다.
접속 중입니다.
서둘러라, 차원장인.
놈들이 있는 곳에 광선을 집중해라. 모두 태워버려.
좌표를 확보했습니다. 무기를 함선으로 소환합니다.
그리 약하진 않구나, 아르타니스. 우린 다시 만날 것이다.
정화자 무기가 안전하게 아둔의 창으로 소환됐습니다. 잠깐, 무기 중에 실험체가 하나 있습니다. 좀 더 자세히 살펴봐야 할 것 같습니다.